제일 빠른 루트다. 달려, 달려.
저희는 흰짝이 아니라는 것만 다시 한번 알아주세요.
그러면 떼어놓고 갈 뿐이다.
<laughs>
조졌다.
처음으로 이렇게 신나게 뛰어다녀.
내가 아이템 빨리 먹고 뿌려줄게.
네. 네, 저희는 그 각 째고 있는 그런 거.
천천히, 천천히 와, 천천히.
네. 바로 경기하면 거예요.
뚜벅이세요.
천천히 와요.
이분은 가방 이거 뭐야?
<laughs>
이거 4칸짜리 아니에요?
네, 맞아요.
여러분, 가방 따위 들고 오지 않았습니다.
이분은 가방이 없.
<laughs>
가방은 살 돈이 없기 때문이죠.
뭐야? 어디 가셨대요?
나 지금 리조트 들어왔음.
뒤로 올라가는 건가?
어디로 가나요?
아니, 내 방송을 몇 번을 봤는데 아직 리조트 길을 몰라?
아, 여기구만, 놀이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구만. 알아버렸구만.
어디로 가요? 아, 여기구나.
여기 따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갑자기 분위기 3이 기어.
빨간색 보인다.
근데 그렇게 빨리 가시면 오산할 수도 있어요.
아, 나는 옷 안 나지.
아, 그래. 저희가 낫죠.
스태미너.
근데 어디로 들어가요, 이거?
그거 바로 그 대각선으로 오면은 입구 있어.
예.
계단 바로 앞에 있는.
예, 일로 들어와요?
글로 들어가면 돼.
그럼 보이는 거 다 쓰면 되나요?
어.
아니, 나 빼고.
<laughs>
나 쏘면 안 되잖아.
몇 층에 계세요?
나 2층. 저 2층, 2층이에요, 지금.
네, 2층 올라갈게요.
오케이.
계단으로. 동글, 동글 계단.
피하시기를 엄청 힘들겠는데.
아니, 하면 됩니다.
오른쪽이 왼쪽이에요, 왼쪽.
자, 내가 감. 내가 지금 감. 2층 올라왔어요?
네네, 2층 올라왔어요.
네, 오,
네.
내 발소리 안 들리?
놀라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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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Come on, come on.
보면 나. 이거 적 쏘다가 아군 같이 맞겠는데?
<laughs>
자, 여기 다 먹어, 다 먹어. 여기, 여기, 여기 일로 와서 여기 상자 까고. 여기 전자제품 다 먹고, 빨리, 빨리. 하얗고, 하얗고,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에이씨, 내 거야.
자, 이거. 띠, 띠, 띠. 소음기 띠. 여기 AK, 여기 AK.
에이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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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케.
네, 이렇게?
아니, 여 상자 안에, 여 상자 안에. 캐비넷 안에 있었는데. 자, 3층으로. 3층으로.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가겠습니다.
자, 컴퓨터 열고.
안 될까요? 그렇게 가다가.
자, 가방 열고, 가방.
가방 아무것도 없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요? 갑니다.
여기는 뭐예요?
자, 갑니다. 자, 여기 마크방.
스나이퍼.
마크방 열어봐. 마크방. 여기 한 명 마크방. 한 명 마크방. 한 명만 들어가요. 한 명만.
네, 제가, 제 거.
한 명만 마크방 가죠. 자, 나머지 따라오세요.
네네네.
어디 가셨대? 여기구나.
자, 여기 무기 케이스랑 여기 가방.
어,
여기, 여기, 여기 오세요. 한 명, 한 명 따라오고.
아, 뭐가.
뭐야, 뭔 소리야 방금.
자, 여기, 여기, 여기 스코프. 여기 scope. Scope, scope. 여기 무기 박스도 하나.
여러분들 저 쏘지 마요. 저 지금 복도 여기.
그 옆에 방, 옆에 방으로. 이리, 이리.
뭐야?
여기 무기 상자, 여기 무기 상자, 여기 무기 상자, 여기 무기 상자.
어,
어디로 가셨대?
자, 여기 복도, 여기 복도.
<laughs>
정신이 없죠, 정신이.
<laughs>
아, 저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뭐가 뭔지가 모르겠는데.
자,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우리 스피드.
일단 따라가, 일단 따라가, 일단 따라가.
<laughs> 이게 뭐야?
아, 벽도 경계하고 있을게요, 그냥.
이 약상자.
자, 여기 컴퓨터 4대. 여기 컴퓨터 4대. 두 명, 두 명, 두 명.
소리.
자, 여기 서랍 안에 아무것도 없네.
케이스.
여기, 여기 무기 상자, 여기 무기 상자.
컴퓨터 그래픽카드가 먹고 싶습니다.
어우.
어,
<laughs> 과거 걸리겠네.
아,
다 들어왔어요? 다 나왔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이제 서관 갑시다, 서관.
나오세요.
네네네, 가겠습니다.
나를 따르라.
왜 아무도 없지, 리조트에?
몰라요?
오프라인도 아닌데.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자, 꼬리 잘 물고 오세요. 꼬리 놓치면 안 돼.
네. 네네.
자, 알로 스프린트요. 어씨, 이건 내 거다, 씨. 이건 내 거야.
레딕스 썼어요?
레덱스, 씨. 레덱스 내 거야.
뭔지 모르겠지만 축하.
와,
<laughs>
축하.
130만원짜리. 모신 뭐야?
130만원짜리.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네네, 다모.
자, 점프!
모신 개꿀.
점프, 점프.
아!
자, 점프, 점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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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다리. 내 다리.
<laughs> 두 명 부직, 두 명 부직. 자, 알로 스프린트 없어요? 자, 받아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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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써, 써, 써. 없는 사람 써.
알로 스프링 넘는 사람 쏴 빨리.
저 가져왔습니다.
아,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불자요.
오케이. Go go.
오케이. 잠깐만. 하나가 안 되는 건가?
뭐야?
에?
여기,
총소리.
총소리, 총소리. 빨리 빨리 빨리.
알았어, 알았어. 스페, 스페, 스페.
<laughs> 어머 어머 나머지 어머 나머지 어머 빨리 아군은 어머해.
일단 진통제 빨고.
<laughs>
<laughs> 자, 여기서 제일 활약한 사람 레덱스 줍니다. 네, 여기서 제일 활약한 사람 레덱스 준다.
오케이, 오케이. 집중, 집중.
자, 집중.
제 시야가 흐릿한데요.
약발, 약발, 약발.
<laughs>
어디 가셨대? 지하 가셨어요?
자, 지하 지하.
일단 집중. 시야가 흐릿하지만 집중.
잠깐만 잠깐만. 여기 레드키 확인.
고고고.
자, 없다 없다 없다. 야, 가방 한 개씩 다 확인하세요. 가방 한 개씩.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이 방에 한 명, 저 뒤에 한 명, 저 끝에 한 명, 여기 끝에 여기 한 명, 여기 여기.
가방, 가방. 네네. 아, 네네.
먹방 찍어요.
아, 존나 재밌네 이거. 개재밌다. 한 번씩 이렇게 데리고 와야겠어.
아, 죽을 맛인데? 약간 너무 힘든데?
너무 힘들어요? 내가 너무 빠른가?
내가 힘들지. 아,
<laughs> 내기도 안 하시고 막 잘하네.
에?
2층에
어디 계시지 또?
1층 1층.
1층
1층 1층.
1층? 1층?
여기 여기 여기. 자, 가자. 아, 여기 여기 일로 일로 come on come on.
가, 고고고. 아, 예, 예, 고고.
축지법 쓰시는데?
단체로 와.
자, 두 명 여기. 두 명, 두 명, 두 명 따로, 한 명 따라오고.
하면 제가
들어, 뭐야?
어,
따라갈게요, 제가.
자, 여기 책상 위랑 이런 확인하고. 야, 쌀레와 있네, 쌀레와.
공간이 없다.
공간이 없어요? 내가 먹어야지 그러면.
레드불 날개.
제가 먹었어요.
레드불.
어, 먹었어요?
먹었어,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네.
Go go.
네, 먹었어, 먹었어.
어,
까몬요 까몬요.
오케이, 오케이, 고고.
이제 북관 갑니다. 북관.
이상한 슈퍼점프 연습하시네.
아, 너무 딸려.
스태미나, 스태미나.
오케이 오케이. 스태미나 걸어가 걸어가.
자, 후방 경계.
자, 좌우 경계 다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2층인가요?
네, 2층 올라오세요.
네네.
여긴가?
자, 테트리즈 테트리즈 선착순 테트리즈 테트리즈 선착순
뭐야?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뭔지 모르겠지만.
테트리즈 선착순 테트리즈 선착순.
<laughs> 뭐,
15만 루블짜리.
뭔지
아, 안 돼. 뺏겼다.
<laughs>
아유, 드세요, 드세요. 뭐야, 어디 갔어?
뭐야.
내가 안 먹어, 내가 안 먹었어.
어디 갔지?
제가 먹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LCD 나이스.
자, 여기도 컴퓨터 컴퓨터 까봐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
이 가위는 내가 챙기고. 자, 컴퓨터. 야, 못 간 사람 일로 오세요. 자, 못 간 사람 여기 컴퓨터. 여기 컴퓨터 3개.
오케이, 오케이.
글카가 나오나? 어림도 없지.
비었네.
어우, 다 까맣네. 다 처음 보는
좀 부족하죠? 여기 백, 여기 백, 여기 백.
어, 어디 가셨지?
뭐야. 한 분 길 잃으셨는데?
한번 어딨어? 내가 간다.
밑으로 떨어지지 않나요?
오순아.
아니요, 아니요. 안 떨어졌어.
아니죠, 아니죠.
어디, 어디? Come on, come on.
아, 있다, 있다, 있다. 어,
자, 여기 집합. 여기 집합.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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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네네, 맞습니다.
자, 갑니다.
Go go.
사주경계, 사주경계.
나중에 move, move.
유캐브도 맞출 수 있으면 유캐브들.
다 갈아버려야지.
자, 여기 시체, 여기 무기상자.
뭐, 뭐,
여기 시체랑 무기상자. 여기 시체랑 무기상자.
네, 경계하고 있겠습니다.
자, 경계, 나도 경계 중.
아, 가방을 챙길 거겠다. 후회하고 있다.
빨리 가방 챙기신 뉴비분 말 파밍하세요.
한 판 더 가자, 한 판 더 가자. 따라오세요. Come on, come on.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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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오케이. 숨차, 숨차, 숨차. 후방 경계 중.
아, 여기 글카 안 떴다. 자, 여기 가방 확인, 가방 확인. 자, 가방 확인 못한 사람 이리 오셈. 후방 경계 이리 오셈.
네네네.
자, 여기 가방 확인.
네네, 확인하겠습니다.
바세린 나이사.
오케이, 가방 비웠고.
자, 확인 다 끝. 확인 다 끝.
네, 네네.
Come here, come here. 여기 집합, 여기 집합.
집합, 집합, 집합.
자, 인원 체크.
뭐야.
자, 1,
이건 체크.
하나.
둘, 셋. 오케이, 끝.
셋.
Go go.
셋. Good, 오케이, go.
오프라인 모드 같아.
어떻게 사람이 한 명도 없지? 헬스 레벨 3 찍었다.
자, 여기 무기상자. 여기 무기상자 3개. 2개네, 2개. 3개인가? 아, 3개네. 아이고, 다 착하다.
권총 하나 나왔습니다.
아, 거기가 닭이 있네.
여기 가방도, 닭, 황금 닭상 먹으세요.
먹을 수가 없다. <laughs>
먹을 수 없어요? 내가 먹는다.
네.
뭐, 비누 같은 거 뭐야, 이거.
비누는 이제 교환템. 자, 끝.
아, 오케이.
다 먹었죠? 다 먹었죠?
네. 먹을 수 있는 거
자, 이제 탈출합시다. Come here, come here.
탈출, 탈출.
야, 인원 체크, 인원 체크. 한 명. 자, 후레쉬 비치는데 오세요.
도망칩시다.
뭐야, 방 안에 계신가요? 아, 여기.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이제.
자, 둘, 셋, 오케이. 다 왔다, 다 왔다. Come on, come on.
막 같이 뛰더만 뭐 밀리네, 막 몸이.
<laughs>
에?
막 비벼서 뛰면 뭐 밀려요, 뭐.
<laughs> 쓰면
자, 경계, 경계.
쇼라인은 보스가 없죠.
네.
밖에 하나, 밖에 하나, 밖에 하나.
Scav scav scav.
다운, 다운, 다운. 새끼, 감히 우리 팀을 쏴?
경계, 경계 중, 경계 중.
자, 무기, 무기 먹으세요, 무기.
네. 네, 빨리 드세요, 이거, 빨리 이거. 이게
네, scav 공중에 떠있네.
공간이 없다.
자, come on, come on.
갑니다, 갑니다.
프리지. 역시 scav 사운드 들렸던 것 같은데.
무시, 무시. 우리 쏘는 거 아니면 무시. 아, 저격 scav다. 오케이, 다운, 다운, 다운. 자, 탈출, 탈출.
안녕하십니까.
끝까지 후방 경계. 뛰세요, 후방.
보안 경계.
오케이, 후방 경계.
아. 자, 이 판의 에이스 누구? 없습니다.
없습니다. <laughs> 없습니다.
<laughs> 안타깝게도 없습니다.
그래도 꽤 벌었네.
꽤 벌었어요?
네, LCD 3개 먹어가지고.
오.
벌었나?
셰르파 하고 있냐고요? 셰르파라면 셰르파죠. 그냥 재밌자고 하는 거지 뭐. 근데 이렇게 독식하는 건 처음이다. 물론 나 혼자서 다 잡고 독식하는 적은 있는데 그런 거 말고 그냥 우리끼리만 뛰어다니는 건 처음이네.
와우. 드디어 렙 5다.
레벨 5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한 번 더 갑시다.
아, 좋습니다.
곱살이 됩니까, 형님?
가방 좀 챙기.
아, 되지 되지.
오케이, 오케이.
<laughs>
딩카님 오셨네.